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아이가 언제 태어나느냐가 운동 능력, 건강, 심지어 성격까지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출생 계절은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과학이 이미 증거를 내놓고 있습니다. 영국 에섹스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구월에서 십일월에 태어난 아이들이 운동 능력이 가장 뛰어나고 오월에서 칠월생 아이들이 가장 낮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비타민 D. 임신 후반기에 여름 햇빛을 많이 받은 산모의 아이들은 뼈와 근육 발달이 뛰어납니다. 과학적으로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태아의 뼈와 근육을 강화시킵니다. 또 다른 요인, 바로 상대적 연령 효과입니다. 같은 학년이지만 출생월에 따라 거의 일 년의 차이가 나죠. 그 결과 일월생은 유리하고 십이월생은 불리합니다. 실제로 스포츠 선수 선발에서도 연초생이 상위권에 오를 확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건강도 다릅니다. 콜롬비아 대학 연구에서 무려 백칠십만 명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쉰다섯 개의 질병이 출생 계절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삼월생은 심방세동 위험이 가장 높았고 봄 출생자는 조현병과 거식증 위험이 더 컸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정해진 운명일까요? 출생 계절은 초기 차이를 만들 뿐 인생의 전부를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임신 중 충분한 비타민 D 보충, 아이에게 꾸준한 운동 기회 제공, 그리고 출생 월이 주는 불리함을 극복할 수 있는 장기적 지원. 이것이 아이의 운명을 바꿉니다. 특히 한국은 삼월 학기제라는 특수성이 있습니다. 십이월생은 학업에서 유리하고 가을생은 신체 발달에서 유리하죠. 하지만 중요한 건 출생월이 아니라 아이에게 공평한 기회와 꾸준한 지원을 주는 것입니다. 출생 계절은 분명히 우리의 발달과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개인의 노력, 환경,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가는 삶의 선택입니다. 계절이 운명을 만들 수도 있지만 결국 운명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출생 계절은 운명을 좌우한다. 아니, 운명은 스스로 만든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편에서는 계절과 지능, 창의성의 과학적 연관성을 다룹니다.